안녕하세요. 너로 채우다의 필링위드 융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물의 포즈를 활용하는 다꾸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해놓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엎드려서 자고 있는 건데 꽃밭에 눕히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평범하지 않은 포즈를 가지고 있는 인물들을 활용한 다꾸를 좀 몇 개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시리즈별로 몇 개를 올렸더니 다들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도 3개 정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딩딩, 그리고 포즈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딩딩이. 그래서 딩딩으로 한번 제가 찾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잠시 접어두고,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잘려져 있는, 이거 다 딩딩이거든요. 잘려져 있는 딩딩이 있고, 이렇게 마테로 아직 남아있거나 아니면 이거 다 칼선 들어간 딩딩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골라 보겠습니다. 조금 특이하다, 이거 좀 어려우려나? 아니면 이거 활용하기 좋을 것 같다 하는 아이들을 제가 선별해 볼게요. 이게 인물이 포즈가 굉장히 독특하기 때문에 인물을 정해놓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는 뭔가 딱 느낌이 올 것 같고, 얘랑 얘가 가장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두 개로 하고 얘네는 다시 넣어 놓겠습니다. 네, 이 두 개 중에 먼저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거랑 유사한 이 아이를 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엎드려 있긴 하지만 이거는 쭉 핀 상태지만 손 모양도 그렇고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이 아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로 닫고 하기 좋은 이걸로 이 아이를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들어갈 건데 거의 꽉 차죠? 인물만 있어도. 오늘은 좀 노트를 좀 다양하게 쓸 것 같네요. 보여드릴게요. 따뜻한 느낌이 나는 그런 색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빈티지한 색감 맞춰주고요. 색감이 따뜻해 보이니까 굉장히 크네. 생각보다 너무 커서 이거 찢을게요. 초록색과 갈색이 함께하는 빈티지함 가득한 꽃마테를 사용해볼게요. 약간 숲속에 있는 타잔 느낌. 이렇게 잘라줍니다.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약간 한쪽으로 몰아서 여기에 레터링 넣으면 끝날 것 같아요. 대신 흰색이 지금 너무 많으니까 흰색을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뒷대지 붙여서 올게요. 뒷대지를 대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뒤에가 안 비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딱 떨어지니까 뭔가 인위적이게 보여서 살짝 아래로 내려오게 하거나 아니면 여기 부분 부분을 조금 잘라가지고 이거 사람 앞으로 조금 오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손은 살짝 이렇게, 다리도 살짝 띄어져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더 입체적인 느낌으로. 여기다가 레터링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뭔가 sweet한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 peaceful과 카오스를 같이 넣어볼게요. 이 아이를 나눠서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누워있는 아이를 꽃밭에 누우니까 그냥 침대나 뭐 그런 거에 눕힌 거보다는 훨씬 되게 신비롭고 자유로워 보이죠? 누워있는 포즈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거를 해볼게요. 다음 거는 아까 이렇게 서있던 아이를 해볼 건데 이번에는 빈티지 다이어리에 해보겠습니다.